효과를 보장드립니다. 여러분도 꼭 이렇게 순서를 바꿔보세요. 음식물이 자꾸 껴서 생기던 잇몸 질환이 사라졌고요. 실제로 제 지인들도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유튜브에 넘쳐나는 올바른 양치법에 대한 영상을 보시고 치아 건강이 이전보다 좋아지셨나요? 저는 실제로 어린 시절에 교정을 했기 때문에 올바른 칫솔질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요. 치대생 시절에 여러 가지 양치 방법에 대한 지식을 얻게 됐을 때 다양한 양치법을 시도했었습니다. 제가 치과의사니까 아무래도 각종 양치법들이나 논문에 대한 접근성이 좋고 치아 관리도 완벽하게 잘 해왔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책에서 알려주지 않는 양치법보다 더 중요한 이 중요한 순서를 깨닫게 된 데에는 불과 오, 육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치과에 오실 일이 없을지도 몰라요. 제가 치과의사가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는 구강외과 선생님이 제 위턱 잇몸에 아예 묻혀서 하나도 안 보이는 매복 사랑니를 뽑아주신다고 해서 뽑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뽑았는데 이상하게 사랑니를 뽑은 그 옆 치아에 잇몸 질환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매복 사랑니를 뽑았다고 멀쩡하던 부위에 갑자기 염증이 생기지? 하고 고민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꼼꼼하게 양치하고 치실, 치간칫솔도 매일 사용했는데 염증이 쉽게 호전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문제를 우연히 어떤 학회에 참석했다가 양치하는 과정의 순서를 바꾸고 해결했어요. 제가 학회에서 어떤 개원의이신 연자분의 강연을 듣게 됐는데, 제가 그분의 강연을 듣기 전까지는 단순히 제 잇몸에 염증이 생긴 부분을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질을 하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양치질을 할 때 치실을 사용하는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사랑니를 뽑았는데 왜 뜬금없이 그 옆 치아에 잇몸 질환이 생긴 거냐, 그리고 지금은 제가 그 잇몸 질환을 어떻게 해결했느냐 하는 걸 모두 그 연자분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우리가 보통 음식을 씹어 먹을 때 위아래 턱을 수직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턱을 옆으로도 같이 움직여서 질긴 음식을 질겅질겅 씹어 먹거든요. 어, 치과에서 어금니 보철물을 한 번이라도 제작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치과 의사가 항상 옆으로 갈아보라고 하죠. 옆으로 갈았을 때 어금니가 닿는지를 필수적으로 확인합니다. 너무 자세한 교합의 이야기는 생략하도록 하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상적으로는 옆으로 갈 때 어금니는 닿지 않아야 건강하고 이상적인 교합입니다.
그러나 자연치열에서 보면 옆으로 갈 때 어금니가 살짝 닿는 분들이 종종 필연적으로 있게 됩니다. 제가 바로 그런 경우였는데, 이 경우 맨 끝에 있는 사랑니를 발치하고 나니 사랑니가 있던 자리가 횡해져서 사랑니 바로 옆에 붙어있던 어금니가 옆으로 씹을 때 닿는 힘에 의해서 미세하게 이동한 겁니다. 그러면서 앞치아와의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거기에 음식물이 갑자기 끼게 되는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기존에 하던 양치법만으로는 치주질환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 저의 경우가 그랬고요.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교과서나 논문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알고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임상의들이 오래 진료를 하다 보면 경험적으로 쌓이는 데이터를 통해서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고 의사들끼리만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내용은 제가 잇몸 질환을 갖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어쨌거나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로 생기게 되는 이 잇몸 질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양치법보다 중요한 게 치실의 사용 순서입니다. 우리가 보통 양치를 하고 치실과 치간칫솔을 사용하고 양치를 끝내는데요. 정확히 칫솔질과 치실의 순서를 바꿔서 치실을 가장 먼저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치실보다 칫솔질을 먼저 하게 되면 음식물이 껴있는 부분에 미처 칫솔모가 닿지 않아서 해당 부위는 아무리 좋은 양치법을 골라서 양치를 해도 양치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올바른 양치법을 찾아보게 되는 이유는 칫솔질이 구석구석 잘 되게 하기 위해서인데, 치실로 치아 사이에 껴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먼저 제거해주지 않으면 양치질 시에 칫솔모가 치아에 닿게 되는 게 아니라 음식물에만 닿게 되겠죠. 그래서 칫솔질 후에 아무리 치실과 치간 칫솔을 열심히 하더라도 양치가 안 되는 부위가 반드시 생기기 때문에 진행 중인 잇몸 질환이 더 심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칫솔질을 시작하기 전에 치실을 먼저 일 번으로 사용합니다. 저의 양치 순서는 치실, 칫솔질, 치간 칫솔입니다. 워터픽이나 전동 칫솔의 보조적인 사용도 좋지만 그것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양치질의 순서를 치실을 일 번으로 먼저 바꾸는 것입니다. 치아 사이의 간격이 넓을수록 무엇보다도 치실로 가장 큰 음식물 건더기? 건더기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큰 건더기들을 먼저 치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칫솔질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올바른 양치법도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치실을 먼저 사용하기로 양치 순서를 바꾸고 나서 음식물이 자꾸 껴서 생기던 잇몸 질환이 사라졌고요.
실제로 제 지인들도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어디 여행을 갔을 때 깜빡하고 치실을 챙겨오지 못했다 하면 치실을 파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을 찾아서 멀리까지 운전해서라도 꼭 사옵니다. 간혹 칫솔질과 치실, 치간칫솔 간의 양치 순서는 상관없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경험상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께도 꼭 칫솔질 전에 치실을 먼저 사용하시라고 강조드리고요. 다만 한 번은 젊은 여성 환자분이 본인은 비위가 좀 약해서 치약 거품으로 입안을 깨끗하게 하기 전에 치실을 먼저 사용하기가 좀 더럽게 느껴져서 거부감이 든다고 말씀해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제가 치과에 그만 오시고 싶으시면 입을 먼저 물로 헹구고서라도 꼭 치실을 가장 먼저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수많은 양치법들 중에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양치법은 본인의 치아 상태와 가장 잘 맞다고 생각되시는 방법을 고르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치실을 양치 순서에서 가장 먼저 하실 것과 치아를 꾸준히 성실하게 관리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